안녕하세요. 수능 영어의 시작과 끝 Grace쌤입니다. 오늘은 글의 순서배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작년 모의고사였죠? 정답은 이 번이었고요. 자, 그렇다면 끝말잇기 놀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주어진 글 잘 읽어야 되죠? 글 읽어봅시다. Problems, 문제는 있잖아요. 생긴다니까요. 만약에 exotic species, 외래종이요, 들어오게 되면요. 문제 생겨요. 어디로? 생태계로요. 외래종이 들어오면 문제 생겨요. 아, 이거 외래종이 들어오면 토종한테 문제 생기는 그 이야기구나. 외래종이 황소개구리였잖아요. 토종이 참개구리였잖아요. 모의고사 좀 풀다 보면 주제 겹친다 했습니다. 외래종이 들어오면 토종 문제 생긴다 그 이야기구만. 다시 한번, 문제는 발생한답니다. 만약에 외래종이 생태계에 들어오면요. 모의고사 이론 나왔습니다. 개념 나왔습니다. 그럼 예시 가야지. 항상 친절한 글 예시 여기 있잖아요. Clear example. B로 갑니다. 자, 영국의 빨간 색깔 그리고 회색 다람쥐들이요. provide 제공해준답니다. 분명한 예시를요. When 뭐 했을 때요? 회색 다람쥐가 들어온 거예요. 미국에서요. 천팔백칠십 년대요. 들어왔더니 두 다람쥐, 빨간 다람쥐, 회색 다람쥐 둘 다가 competed for 경쟁하게 되는 겁니다. 뭘로? 첫 번째, the same food, 먹이, 먹이로 경쟁하겠죠. And 두 번째, habitat, 서식지, 경쟁 시작합니다. 빨간 다람쥐, 회색 다람쥐 경쟁합니다. 그리고 이건 있잖아요. 놓이게 한 거죠. 토종인 빨간 색깔 다람쥐 population, 개체수. 쌤, 동물 나오면 population 개체라고 해석하라고 했습니다. 빨간 색깔 다람쥐 개체수를 압박감에 놓이게 한 거예요. 그럼 회색은 어떻게 되는데요? 회색 가야지. A, A. 회색. 자, 회색 애들은 어땠는가? Had the edge. 우위를 점했습니다. Because 왠지 아세요? 회색 애들은요, can adapt. 적응할 수 있었단 말이에요. 먹이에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땡땡 칙 있잖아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회색 다람쥐는요, 먹을 수가 있었던 거예요. 초록 색깔 도토리까지 먹는 거예요. 익지 않은 도토리 막 먹는 거예요. While 반면에요. 이지만 동안의 반면에, while 이지만 동안의 반면에, 반면에요. 빨간 다람쥐는 어떤가, 어떻게 can only digest, 오직 소화할 수 있었다니까요. 익은 도토리만 먹을 수 있었던 거예요. 결국 이제 숲속 내에서 회색 다람쥐는 can destroy, 다 파괴시켜 버리는 거죠. 음식 공급을요. 식량 공급 체계를 파괴시켜 버리는 겁니다. 다 먹어치워요. Before 뭐 하기 전에요. 빨간 애들이 먹기도 전에요.
자, 마지막 남은 거 C로 갑니다. 보면 Grace can also live, also 엄청난 힌트죠. Also. 지시어, 연결어, 대명사, 연결어잖아요. 지시어, 연결어, 대명사, also 또한 똑같은 말 또 할게. 봐봐요. 지금 먹이, food, 먹이 얘기 끝났습니다. 그럼 서식지 얘기 와야 돼요. 모의고사 항상 논리적 구조, 서식지 얘기 오나 봅시다. 회색 다람쥐는 또한 살았습니다. 아주 빽빽하면서 다양한 서식지 나왔구만. 이제 서식지 얘기하려나 보다. 서식지에 살았던 거예요. 회색 다람쥐 대단합니다. 아무 데서나 다 살아요. So 그러니까 살아남는 거죠. 더 쉽게요. When 뭐 했을 때요. 산림이 막 파괴돼도 그냥 살아남는 거예요. 독한 놈들. As a result, 그 결과 빨간 다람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멸종되는 거죠. 그렇죠? 자, 정답은 이 번이었습니다.